KARA의 바비 인형 구하라.
아.
명품 몸매 시스타의 보라. 위 아래 위 위 아래 EXID 하니 아이돌계 패션 피플들이 런웨이에 떴습니다. 아이돌계 가장 핫한 패셔니스타 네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휴.
와, 이게 쪘네요. 드레스 코드 컨셉이 뭐예요?
역시 에너지 좋아요.
봄이잖아요.
아, 네.
그리고 유독 추웠던 이번 봄 이제 여러분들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제가 봄 옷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꽃정장이네.
하라 씨는 어떤 스타일 오늘 컨셉?
저는 오늘 좀 바비 인형 같은 느낌으로 그런.
자기 입으로 바비 인형을 얘기를 하냐?
아니 그런 컨셉이요, 오빠.
이어서 우리 보라 씨 어떤 컨셉?
펑키 섹시한. <laughs>
네 분 MC가 봤을 때 제 오늘 스타일 어떻습니까?
저는 신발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아, 신발, 예, 신발. 예.
저는 안에 셔츠가 조금 다른 컬러예요.
아, 네.
혼나고 왔어요, 저.
예, 예. 하니 씨.
전 좋은데요?
아, 좋아요.
오늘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하니 씨.
하니가 거짓말할 때 하는 게 있어요. 항상 엄지 손가락.
아, 네. 전 세계 시청자들의 핫한 스타일을 공유하고 K-스타일을 알려주는 글로벌 스타일쇼 A Style for You. 머리부터 발끝까지 변신을 꿈꾼다면 꼭 봐야 할 패션 프로그램인데요.
회사 이사님이랑 굉장히 미팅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프로그램 방향을 어떻게 가야 되며.
거의 뭐 예능 국장님 수준으로 지금 이 프로그램에 대한 생각이 대단하신데요.
그러니까 이게 명확하게 어떠한 정보를 전달을 하지 않은 이상 이 프로그램은 있으면 안 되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아니 이렇게까지 진지했었어요?
아니, 완벽하게 준비하셨어요.
아니, 저는 그래요.
아니, 뭐 더 이상 얘기할 거 없어요.
책임감을 가지고 하는
단체 톡방에서 한 얘기랑 많이 다른데.
저는 다이어트를 했어요. 이제 멤버들 사이에서는 좀 감춰지는데 다 비슷한 애들만 모여 있으니까. 근데 이제 언니들 사이에 있으면은 키도 크고 좀 덩치가 커서 창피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까 봐 좀 다이어트를 했죠.
얼마나 했어요? 몇 킬로그램?
일일 일식을 했어요.
야, 일일 일식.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성공하셨어요?
네. 네.
엄지죠? 네. 거짓말이네요. 예, 그래요. 이게 처음 저 섭외 전화 왔을 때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그거 궁금해요.
거기서 나를 왜? 처음에 이랬었어요. 제가 공항 패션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거의 공황 패션으로 많이 알려져 있었거든요.
공황 패션의 리더 김희철 씨가 어스타일 포유에 합류한 가장 큰 이유, 바로 유일한 청일점이기 때문 아닐까요? 여자 MC분들 꽃으로 비유한다면 어떤 꽃일까요? 구하라 씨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하라 씨는 정말 빨간 장미.
빨간 장미, 그대 이름은 장미.
예. 하라 팬클럽이야? 약간 보라 씨는 그 흙.
꽃이 아닌 흙이라고요.
건강하니까 흙에 묻혀있는 아주 오래된 산삼.
와, 산삼.
뭔가 기운이 올라오는.
건강.
아, 그래도 장미보다 산삼 훨씬 나아요.
야!
산삼꽃 훨씬 낫죠, 장미보다 산삼이. 아우. 완판시켰다 이런 거 아이템 있나요?
조충현 씨는 비료.
아, 저 스타일리스트한테 들은 게 제가 꽃무늬 옷을 굉장히 많이 입는데 그래서 제가 꽃무늬 옷을 입으면은 그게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계속 밀고 계시네, 그럼. 아, 그렇군요.
저는 신인이라 없어.
귀여워.
우리 한희 씨는 저거 있잖아요. 음원.
음원 완판.
아, 직캠.
위아래, 위아래.
직캠, 대박.
어머, 직캠! 직캠 만판!
저도 몇 번 봤어요. 와, 진짜 대박.
그거
패션 프로 MC들의 센스를 알아보는 하이포즈 대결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다소 난해한 소품들 저희가 준비해왔거든요.
자, 먼저 희철 씨부터. 빠바 옷걸이?
네, 희철 씨는 옷걸이로 어떤 포즈를 취했을까요?
옷걸이. 야, 이걸로? 옷걸이가 이 옷걸이였어요.
보시죠. 옷걸이, 이야! 야, 잘 살렸어요.
요즘에 뭐 건드린 애들 없지?
잘 살렸어.
아, 자, 여러분, 이 옷걸이는요, 평소에 이렇게 얌전히 운전을 하고 있다가 혹시나 접촉사고가 났어요.
야, 역시 우주 대스타 김희철 씨답죠? 어우.
그때 옷걸이를 등에 다시고 내리면서 아, 무슨 일이세요?
나왔어.
아, 좋습니다.
네, 역시 우주 대스타 멋져요.
이렇게. 잘 살렸어.
역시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진짜. 예. 목욕 가운을 선택한 한희 씨. 어우, 신인답게 포즈가 과감합니다.
야, 형님
패션쇼가 아니라 거의 난장판이 됐습니다, 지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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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스타일 포유 기대돼요. 좋았어요. 자, 패션의 완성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래, 앉아. 어깨죠?
어깨죠.
우리 한이야.
얼굴이죠?
아, 예.
재밌네요.
자신감?
자신감. 패션의 완성은?
도전의식?
최고예요! 무대 밖을 벗어나 네 사람이 공개할 생활 밀착형 스타일쇼.
어스타일
어스타일포.
아, 이거 재밌겠는데요? 네, 재밌겠어. 어우.
이거잖아요, 이거. <laughs> 네, 내일 밤 첫 방송을 앞둔 어스타일 포유 꼭 본방사수 저희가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스타일포유 MC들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